기억나시죠? 지검장, 서울중앙지검 지검장이었고 뭐 이렇게 했던 분이죠. 공수처 수사 받을 때 어떻게 했어요? <laughs> 공수처에서 차가 모시러 와가지고 수사 뒷문으로 나와서 수사하고. 지들은 밝히는 게 싫은 거야. 막 언론에 떠드는 게 창피하고 망신스러운 거예요. 와, 진짜 이거 너무 속상해. 그 이선균은 막 온통 다 이쪽 언론 저쪽 언론에서 다 보도해가지고 결국에는 어때서 아까운 사람 하나 또 하늘나라로 보내는 그런 결과를 만들어낸 거죠. 그러니까 우리 사회에 이런 거 정말 바로 잡아야 될 게 너무너무 많은 것 같아요. 이런 거 다 언제 어느 세월에 다 바로 잡을지. 정말 이런 거 바로 잡지 않으면 없는 사람, 착한 마음 약한 사람, 이런 사람들은 다 떠나겠어요. 그럼 어떤 사람, 아기 다툼 하는 사람들은 남아서 생존해 있는 건가? 정글처럼 막. 네. 그런 부분이 참 속상합니다. 진짜 그때 그랬죠? 우리도 공수처가 부르면 차 보내달라고 하자라고 하면서 그런 조롱이 만들어졌던, 몰래 수사받고 그런 일들이 있었죠. 자기들은 그러면서 다 타인한테 왜 그러는지, 내가 아프면 남도 아픈 거죠. 그죠? 나만 아픈 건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이번에 이제 그 김건희 여사 특검 뭐죠? 특검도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거기에 있었던 부분 중에 생중계하겠다고. 얼마나, 그러니까 가십거리 만드는 거 다 세상에 망신을 주고 해서 온 국민에게 무슨 의도, 내년 총선이 있으니까 최대한 활용해서 자기들 뭔가를 의석을 확보하겠다라는 그런 어떤 속내도 있을 테고요. 김건희 여사의 특검은 정치적인 거라지만 배우 이선균에 대한 경우는 정말 정말 지나쳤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마음 약하고 선한 사람들은 감당하기 힘들어요. 그거 아무것도 아니네. 그냥 생각 안 할래 하도 생각이 계속 그쪽으로 가거든요. 그 연약한 사람들을 그런, 그러니까 정말 악질하고 잔인하고 이런 사람들은 끝까지 버티는데 이 사회에서 그래도 뭔가 자기의 어떤 지위를 지키고 싶었고 자존심도 있고 그런 사람들은 더더군다나 견디기가 어려운 일들이 되는 거죠. 근데 여기에서 또 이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찾아봐야죠. 이선균 배우의 그 안타까움을 정치적으로 이용해서 자기의 어떤 것으로 이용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었죠. 그걸 보니까 더 마음이 아프고 착잡하더라고요. 아, 대한민국의 일부의 끝은 바닥은 도대체 어딜까? 모두 그렇진 않아요. 근데 그게 어떤 자리에 있고, 그렇죠. 국민들이 그래 존경하고 뭔가 배워야 될 위치에 있는 사람들의 모습에서 그런 게 보이면 그 일반 국민들에게는 그게 어떻게 돼요? 그래도 되나 봐.